변호사님, 저 회생 신청하고 싶은데 부모님 소득이 높거나 재산이 많으면 개인회생이 안 될까요?
어. 아니요. 개인회생제도는 부모님 재산과 소득하고는 상관없어. 개인회생제도는 어디까지나 신청인 상환을 기준으로 심사하지 뭐 부모님이 뭐 고소득자네, 뭐 부동산 많다 이런 게 너한테 영향을 끼치지 않아.
아, 근데 전에 제 친구는 자기가 관리하고 있는 부모님 재산 때문에 회생이 안 된다고 했었는데 그것도 똑같이 부모님 재산 아니에요?
Uh-oh.
아, 근데 그건 좀 다르지. 그 부모님 재산인데 명의가 친구로 되어 있어. 그러면 서류상으로는 친구 재산이잖아. 그런 경우에 문제될 수 있지. 그렇기 때문에 그 재산 내역에 관해서는 꼭 변호사한테 상담 받아봐서 체크한 다음에 일의 진행 방향을 잡아봐야 하는 거야.
근데 혹시 부모님이 재산에 조금 연루되어 있다고 해서 제가 회생 신청을 하는 걸 부모님이 아실 일은 없겠죠?
아, 이렇게 사실 회생하시는 분들이 누구한테 알려질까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중요한 부분이긴 해. 일단 그 개인회생 한다고 해서 이게 뭐 가족이나 제3자한테 알려지지는 않아. 그리고 이제 법원 문서들도 다 대리인에게 송달하게끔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이 채권자들이 변제계획안이 인가된 이후에 보내는 우편물들은 전산상 주소지로 갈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도 주소지를 변경해 둔다면 미리 대비할 수 있겠지?
아, 그렇구나. 네, 감사합니다, 변호사님.